논어는 약 이천오백 년 전 공자와 제자들과의 대화를 기록한 책입니다. 그 후 지구상에서 전무후무한 베스트셀러가 된 이 논어는 사백팔십 문장 중에서 시대를 초월하여 지금까지도 변함없는 진리로 관통해온 명언이 약 이백여 문장이나 됩니다. 이러한 명언은 국가의 정책 결정이나 인간의 생활, 처세, 입신에 막대한 영향을 끼쳐왔으며 오늘날에도 인생 문제를 해결하는 실마리가 됩니다. 즉, 논어에서 나오는 명언을 반복 음미한다면 현실을 직시하고 장래를 멀리 내다보는 선견지명이 싹트게 될 것이며 단 한 번뿐인 인생을 인간답게 살아갈 수 있는 길을 찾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논어를 어떻게 읽을 것인가? 논어의 첫 장인 학이편에 학이시습지 불역열호라는 이 글귀 속에 담겨져 있습니다. 배우고 때때로 그것을 익히면 또한 기쁘지 아니한가라는 뜻처럼 십 대에서 구십 대까지 살아가면서 이 논어를 때때로 익히고 배우는 시간이 인생의 지름길이라는 것을 자각하게 될 것입니다. 논어 읽기 시간입니다. 오늘 이 시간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팔 편 이십삼 장, 이 한 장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문장을 보면은 자어로 태사 악하시되. 자, 자어, 공자님께서 여기서는 자왈이 아니고 어를 썼죠. 어라는 것은 예, 무엇을 얘기하다 말, 말씀 어자인데 누가 누구에게 무엇에 대해서 얘기를 하다. 예, 구체적으로 다시 말해서 잘 아는 사람이 무엇은 이렇고 저렇다 하고 가르쳐 줄 때 이 어자를 씁니다. 일러줄 때. 그래서 잘하는 것이 주어 아닙니까? 공자가 예, 일러주다. 예, 어자는 말씀 어자 동사인데 그 다음에 목적어가 두 개가 나옵니다. 이 영어로 말하면은 사형식하고 똑같지요. 예, 간접 목적어가 나오고 직접 목적어가 나와요. 여기서 간접 목적어 역할을 하는 것이 노태사, 노나라의 태사, 노나라의 태사를 대사라고도 하고 태사라고 그러답니다. 노나라의 태사라는 것은 음악을 관장하는 관리를 예, 말합니다. 보통 장님이 옛날에는 음악을 관장했다고 그래요. 예, 여튼 이 노나라 태사에게 말을 했다. 무슨, 무엇에 대해서 했냐? 악자가 나왔죠. 음악악자입니다. 음악에 대해서 말을 하다. 목적어가 이렇게 두 개가 됩니다. 그러니까 공자님께서 노나라 태사에게 음악에 대해서 말씀하시기를, 여기서는 그냥 말하는 게 아니라 일러주는 거예요. 가르쳐줬다는 그런 뜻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공자님이 참 음악에 대해서는 굉장히 전문가라는 것을 우리 논어를 통해서 늘 알고 있는데, 수리편에 보면은 그런 얘기가 있죠. 이 공자님이 제나를 가셔가지고 그 소라는 음악을 듣고서는 석 달 동안이나 고기 맛을 알지 못했다. 이게 수리편에 나옵니다. 이 소라는 음악은 소라고도 하고 대소라고 그럽니다. 원칙적으로 큰 대자를 써서 대소. 대소라는 음악은 어떤 음악이냐 하면은, 그 우, 요순우탕할 때 운임금 있죠. 하나라의 그 운임금과 또 요순할 때 순임금, 이 두 임금을 위해서 작곡한 음악이라고 그래요. 근데 이 음악이 그 당시에 아주 가장 예, 궁궐에서도 많이 연주되었고 민간도 전파되어 가지고 진한 시대라든가 위진 시대까지 이것이 연주가 궁궐에서는 연주를 했다고 그러는 아주 유명한 음악입니다. 지금은 알 길이 없습니다만, 여하튼 공자님께서 이렇게 음악에 대해서 전문적인 지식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음악을 관장하는 관리한테 얘기를 한 거예요. 자, 왈락 기가 지하니, 왈락, 왈 이제 음악에 대해서 말씀하시되, 그 말에 왈락 기가지, 여기서 이 기라는 것은 어기조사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해석할 필요가 없어요. 음정을 조절하고 그 의세를 강하게 하기 위해서 쓰는 거기 때문에, 예, 가지야라, 여기 끝에 야도 마찬가지로 어기조사입니다. 이것은 판단이나 진술을 나타내는 맨 마지막에 쓰는 그 period하고 똑같은, 종지부하고 똑같은 역할을 하는 야입니다. 그러면 여기서는 사실은 예, 왈락 가지, 이 말로도 통하는 거예요. 가지. 가지라는 것은 알 수 있다, 그런 뜻이에요. 음악은 알아야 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알 수 있다지만은 여기서는 공자님께서 가르쳐 주기 때문에 음악은 이걸 알아야 한다. 예, 왈락기 가지 아니라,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세요. 그럼 뭘 알아야 되느냐?
예, 시작 흡여야 하여, 시작. 참, 시작이라는 것은 우리말 그대로 막 처음이라는 뜻이지요. 예, 처음에 시작할 때는 흡여야이며, 여기서 흡이라는 것이 이건 합할 흡자입니다. 합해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음악이라는 거, 연주는 악기 하나가 하는 게 아니라 이 관현악단 보면은 수개의 그 여러 개의 악기들이 합해져 가지고 음을 내죠. 이럴 때 이 합해지는 혼연, 섞어서 내는 그 여러 악기가 한데 어울려서 이 혼연 일체를 이루면서 시작을 한다고 말이에요. 여러 악기가 그냥 동시에 확 이렇게 가락을 시작을 하는데, 그렇게 같이 시작을 하게 하라고 말이에요. 한 악기 한 악기 하는 게 아니라 같이 동시에 일어나게 이렇게 시작을 해가지고, 그 다음 종지순여야이며, 종지 따를 종자지요. 그걸 따라가는 거예요. 지는 그건 인칭대사입니다. 그것을, 그것이란 건 뭐예요? 시작이란 뜻이에요. 지자는 여기서 무엇을 가리키는 인칭대사냐면 시작. 처음에 시작할 때 그 음악을 계속 따라간다는 거예요. 순여야 아니라, 여기서 순, 순이라는 것은 순수할 순자지요. 그래서, 그리고 여자라는 것은 아까도 여기 어, 앞에서도 여자가 나왔지만은 흡여야 할 때도 여자가 나왔는데, 이 여자라는 것은 하나의 그 형용사로서, 접미사로서 쓰는 겁니다. 그러니까 형용사로서 번역을 하면 돼. 순수하다 하는 뜻이에요. 흡여하다, 흡여야 했을 때는 예, 합하다 이런 뜻입니다. 이 형용사로 쓸 때 여자를 붙입니다. 자, 순여야 하며 순수해야 하며, 그러니까 여기서 순수하다는 것은 예, 뭘 얘기를 하느냐 하면은, 악기는 여러 개지만은 각 악기 하나하나씩 그 단독으로 그 음을 낼 때는 순수한 음을 내야 되는 거예요. 악기마다. 악기마다 각 개성 있는 악기, 그 순수한 악기 음을 내야 돼요. 대금은 대금, 예? 혹은 해금이면 해금, 거문고면 거문고, 가야금이면 가야금, 그 가지고 있는 그 악기 그 특색 그걸 순수하게 내야 돼요. 이렇게 순수하게 각 악기들끼리 시작은 같이 했지만 각 악기마다 그 순수한 음을 계속해서 내다가, 예, 음악에 대해서 지금 설명을 하는 겁니다. 교여야 해놓고 또 여겨야 이성이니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여기서 교여야라는 것이, 교여라는 것은, 교라는 건 뚜렷할 교자예요. 여는 그냥 형용사에다 붙이는 거기 때문에 뚜렷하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뚜렷하다는 것은 여러 가지 악기가 연주를 하지만은 그 순수한 음을 낼 때는 서로 섞, 뒤섞이지 않아 갖고 혼란스럽지 않게, 그러니까 하나씩 단독으로 하는 연주처럼 이렇게 조화를 이루어 가지고 음색이 뚜렷하게 나와야 된다는 얘기예요. 예, 그 다음에 석여야, 석여야라는 것은, 여기 석이라는 것은 풀석자입니다. 풀석이라는 것은 풀어내다는 얘기예요. 쭉 지속하다는 얘기예요. 그 음을 계속해서 그런 식으로 조화 있게 각 그 개성 있는 순수한 악기들의 음이 개성 있는 그 음들이 조화를 이루면서 계속해서 이어나가는 것을 석여야다. 그렇게 합니다. 이 석자라는 것이 이어나가다, 쭉 지속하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 가지고 여기서 야자들이 두 군데 있지만 이거 어기조사이기 때문에 이것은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이 어기를 조절하는, 음정을 조절하는 그런 어기예요. 좀 숨을 쉬는, 쉬었다 가는 식으로 생각을 합니다. 호흡을 조정하는. 그 맨 마지막으로 이성이니라. 여기서 이라는 것은 순접관계를 표시하는 접속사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그렇게 쭉 한다는 얘기예요. 그 순차적으로 일어나는 그 석여야 앞에 예, 교여야 있죠. 교여야, 석여야, 이 두 개의 그 일이 순차적으로 이렇게 동작이 일어난다는 것을 뜻해서 이 이자를 쓴 겁니다. 이 접속사를. 그 다음에 성 이룬다는 얘기예요. 결국은 그렇게 해서 음악이 이루어진다. 예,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다시 말해서 관현악단에서 악기가 순수하게 자기 음악을 내다가 이거의 조화를 이루어서 쭉 지속되다가 끝에 가서 완성된 하나의 음악으로서 이루어진다. 이런 의미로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성독을 해보겠습니다. 팔 일편 이십삼 장 자어로 대사락 하시되 공자께서 노나라 태사에게 음악을 말씀하시기를 왈락 기가지야니 음악은 알아야 할 것이니 시작흡여야 하며 처음에 시작함에 모든 가락을 잘 합하고 종지 순여야 하며 그것을 내면은 순수하게 내다가 교여야 여겨야 이성이니라. 그 순수함이 또렷하게 지속하여야 이루어진다고 하셨다.